Hello everybody, welcome back to Annie's video. 오늘은 토요일 날 아침 10시 반에 시험 봤던 거에 대한 총평을 하려고 해요. 생각보다 지난주에 비해서는 시험이 살짝 무난한 편이었는데, 자, 우선 이제 파트 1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나오진 않았어요. 파트 2도 옷가게 사진이었는데 왼쪽에는 어떤 여자가 가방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사진이었고 이제 오른쪽에는 어떤 여자가 이렇게 행어에 옷들이 걸려져 있는 거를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사진이었고 뒤에는 옷들이 잔뜩 걸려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파트 3는 이제 빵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첫 번째가 When was the last time you went to a bakery and who did you go with? 언제 마지막으로 베이커리 빵가게를 갔고 누구랑 같이 갔니가 첫 번째 질문이었고 두 번째는 What item do you usually get at the bakery and why? 빵가게 가면은 보통 빵 말고 어떤 거를 사냐 그리고 그걸 왜 사냐가 질문이었어요. 예, 마지막 질문은 It was about rather than baked items, what other things would you like? 그러니까 그게 무슨 질문이냐면은 빵가게 빵 이외에 어떤 것들이 있으면 좋겠냐 해가지고 세 가지 옵션을 줬어요. 그 세 가지가 첫 번째가 아이들이 같이 놀 수 있는 장난감. 그 두 번째가 샌드위치, 세 번째가 커피랑 차였어요. 이 세 개 중에 선택해가지고 대답을 하면 되는 30초짜리 질문이었고 파트 4는 세미나였어요. It was about a seminar. 첫 번째 질문이 when, where 질문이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질문이 when이나 where 중에 하나만 나오면 꼭 두 가지를 같이 대답을 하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아예 두 개가 다 나왔어요. 그래서 언제 시작하고 그리고 어디서 시작하는지 어디서 행해지는지 그걸 같이 얘기했으면 됐고 두 번째가 how much do I have to pay였어요. 얼마를 지불해야 됩니까? 마지막은 I'm interested in the media session. 뭔가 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그게 언제 행해집니까? 그래서 오전 오후가 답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대답했으면 됐고 그래서 파트 5는 그 내용이 살짝 좀 길었어요. It was about restaurant owner가 자기 뒤에 parking space에 그 자기 손님들이 parking을 해야 되는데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parking을 한다. 그래서 우리 손님들이 불평불만을 제공한다. 이 밖에 외부인들이 주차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 하는 해결책을 원하는 듣기였어요. 맨 마지막 질문이 이거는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을 것 같아요. Should the government fund exploring outer space? 우주 탐험하는 거에 대해서 정부가 펀딩을 해줘야 되나, 도움을 줘야 되나 그런 질문이었어요. 이렇게 파트 1부터 5까지는 약간 무난했는데 파트 6에서 학생 우리 친구들이 좀 멘붕을 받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파트 1부터 파트 6 총평 마무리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 bye.